네, 안녕하세요. 꺼물쩍입니다. 오늘은 이 1구 스위치를 2구 스위치로 이제 바꾸려고 하는데요. 일부러 이제 스위치를 살 때 이렇게 펜 모양이 있는 걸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밑에 거는 이제 팬만 돌리고 싶을 때 이렇게 팬만 켜놓고, 그 다음에 등만 컨트롤 할 때는 위에 걸로 컨트롤 할 수 있게 할 건데요. 지금 요거는 이제 안방 화장실인데, 제가 얼마 전에 그 영상으로 저 환풍기 진동 잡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린 적이 있는데, 그래서 환풍기를 좀 더 적극적으로 사용해서 이 화장실을 이제 환기를 시키고 싶어 가지고 요걸 한번 열어봤는데, 이게 이제 10년 전에 제가 설치했던 스위치인데요. 그때는 이제 뭣도 모르고 그냥 연결을 해놔 가지고 지금 혹시나 해서 다시 뜯어보니까 이거는 지금 바로 작업이 가능하겠더라고요. 이제 열어봐서 이제 제가 알려드릴 거긴 한데, 요 안방 화장실은 선이 있어서 바로 이제 작업이 가능하고, 거실 화장실은 선이 없어 가지고 선을 연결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선 연결하는 작업까지 제가 한번 해볼 건데, 뭐 요비선 이런 걸로 작업을 해줘야 되는데 한번 도전해 보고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이제 선을 연결해 주고 나면 원리는 똑같으니까 이걸 보시고 기존에 이제 스위치를 열어 보셔서 작업이 가능하신지 보고, 스위치 선이 있다고 하면 저처럼 이렇게 2구 스위치로 바꿀 수 있으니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일자 드라이버로 요 틈으로 넣어 가지고 이걸 열어주세요. 자, 이거 작업하시기 전에는 차단기를 내리고 이제 작업을 하셔야 되는데, 제가 일단은 보여드리기 위해서 차단기는 좀 이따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이제 떼어내시고요. 자, 일단은 이게 바로 알 수 있는 게 여기 가까이 보시면은 노란색 선이 지금 두 개가 있죠. 그 다음에 빨간색 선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빨간색 선은 이게 핫상이라고 해서 저게 활선이고, 노란색 선은 스위치 선이에요. 그러니까 전기가 일로 왔다가 스위치를 거쳐 가지고 다시 돌아가는 선인데, 지금 돌아가는 선이 지금 두 개인 거죠. 그러면은 빨간색 선은 이제 공통으로 사용하고, 그 다음에 노란색 선은 스위치 선이니까 저걸 사용하시면 되는데, 지금 하나 더 확인할 게 여기 스크류를 이런 식으로 날카로운 스크류를 사용하시면 안 되거든요. 이게 피복을 찢어 가지고 합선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스크류는 절대 이런 거 쓰면 안 되고요. 지금 잡다하게 스크류를 모아 놓은 게 있는데, 이렇게 약간 둥근 스크류 있잖아요. 이런 걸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스크류를 사용하셔야 되는데, 저런 날카로운 거를 사용하시면은 이 전선을 뚫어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합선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차단기를 내리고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저녁 시간이라 가지고 차단기를 일단 이렇게 보시면은 차단기 중에 이렇게 전등만 있는데요. 전등은 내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제가 혹시 몰라서 이렇게 등을 준비를 해놨는데요. 전등 차단기를 내리니까 지금 여기도 지금 꺼졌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작업을 해야 되는데 밤 시간이라 가지고 조금 잘 안 보여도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요거를 해체를 하고요. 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날카로운 스크류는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자, 이거 보시면은 지금 말도 안 되게 해놨는데요. <laughs> 지금 요 빨간색 선이 아까 이제 활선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전기가 오는 거고, 그 다음에 스위치에서 스위치를 거쳤다가 다시 전기가 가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노란색은 스위치 선이라고 하는데, 일단 다시 차근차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선을 다 빼도록 하겠습니다. 선을 뽑으실 때는 여기를 눌러서 이제 빼셔야 되는데, 여기를 이제 드라이버로 꾹 누르시면은 이제 빠집니다, 이게. 자, 벤치로 잡고 여기를 한번 꾹 눌러 보세요, 이렇게. 이게 좀 이상해서 여기서 끊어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선이 어떤 건지 알기는 좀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이제 꽂아 놓고 테스트를 한번 해보시면 되는데, 이 스위치 같은 경우에 2구 스위치 같은 경우에 여기 지금 보시면 이렇게 초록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공통선으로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공통선으로 연결되어 있는 여기다가 빨간색 활선을 꽂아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노란색 선을 넣어 주시면 얘가 이제 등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노란색에다 하나 더 꽂아 주시면 이 빨간색은 연결이 되어 있는 거고, 네, 하나 더 작동이 되는 건데, 둘 중에 하나는 전등이고 하나는 환풍기일 건데, 요게 이제 반대로 꽂힐 수도 있거든요. 한번 꽂아 가지고 테스트 해보시고, 반대로 되어 있으면 다시 반대로 연결해 주시면 되는데, 손에 잡히는 대로 얘를 여기다가 위에다 꽂아 볼게요. 얘를 다시 빼야 될 수도 있는데 꾹 눌러 주시고, 요거 밑에 거는 이제 아직 연결 안 한 상태에서 이걸 켜 가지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요 차단기를 올렸는데도 이게 지금 반응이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 잘못 꽂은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환풍기 선이고 요게 이제 등선인 것 같은데, 차단기 내리고 다시 한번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한번 꽂을 때는 쑥 들어갔다가 잘 안 빠져 가지고 이렇게 꾹 누르셔야 빠집니다. 이렇게. 자, 이거를 지금 밑에다 꽂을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다시 위에다 꽂을 겁니다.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차단기 올려서 다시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스위치 올리고 왔는데 한번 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키면은 지금 전등이 잘 들어오고요. 자, 이론상으로는 원래 이거를 키면은 여기 지금 얘가 들어와야 되거든요. 이게 얘는 지금 불이 잘 켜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불 잘 켜지죠. 이렇게 지금 이렇게 분리는 됐는데요. 지금 이렇게 환풍기를 키면은 이렇게 별도로 작동은 하긴 하는데, 네, 꺼지기까지 합니다. 근데 얘를 끄면은 환풍기만 별도로 작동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배선 작업이 조금 이상하게 해놨는데, 그거를 지금 조금 수정을 할 겁니다. 그래서 제 예상에는 이제 활선과 중성선의 위치를 바꾸면 될 것 같은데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밑에 구멍을 넣어서 이렇게 열어주시고, 지금 초록색은 이렇게 점프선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는 여기 꽂고 나머지 두 개는 이제 각각 꽂아주면 되는 건데, 얘가 공급이 차단되면은 같이 꺼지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밑에 환풍기는 활선을 제대로 받을 수 있게끔 연결을 조금 수정해 줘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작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뚜껑을 열어주시고, 얘는 지금 작업하기 편하게 싹 빼겠습니다. 이렇게 비스듬하게 해서 빼버리는 게 나을 것 같네요. 네, 이렇게 뚜껑을 여시면은 이렇게 전선 박스가 있는데요. 요거를 이제 열어주시면은 이쪽에 선들이 지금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알 수가 있거든요. 요거를 이제 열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거를 일단 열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 뭐 거미줄도 있는데요. 거미줄은 일단은 좀 정리해 주는 게 좋을 것 같고, 지금 저쪽에서 오는 선이 빨간색, 그 다음에 노란색 두 개였는데, 일단 옆에 있는 콘센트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콘센트도 뚜껑 열어서 지금 어떤 색 선이 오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지금 흰색이랑 노란색인데요. 이제 흰색은 중성선으로 이제 빠지는 거고, 노란색 선이 일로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노란색 선과 흰색 선들, 그러면은 일단은 저기 스위치에서 오는 선은 노란색 두 개, 빨간색 하나짜리인데요. 빨간색 선이 지금 얘는 어디로 갑니까? 지금 요걸 당겨 보니까 지금 저쪽에서 스위치 쪽에서 소리가 나거든요. 그래서 얘가 맞는 것 같은데 지금 얘를 어쨌든 별도로 지금 묶여 있습니다. 그리고 얘도 지금 저쪽 스위치가 맞는 거고요. 흰색은 돌아가는 선으로 해놓는 게 맞는 거고, 노란색도 개별로 한 게 맞는데 콘센트랑 묶은 것도 맞고, 빨간색 선은 활선으로 묶어놨고. 네, 지금 뭐 아무리 생각해도 이쪽에서 배선이 잘못된 건 아닌 것 같고, 저기를 한번 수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요거 위치를 한번 바꿔 보겠습니다. 요게 아무래도 이게 지금 전원을 내리면은 얘가 지금 안 되니까 얘를 일단 여기다가 넣어서 점프선으로 연결되도록 하고, 이 빨간색 선을 여기다가 꽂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다시 차단기 올려 가지고 테스트 해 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스위치, 자, 이제 저쪽에 화장실에 지금 불 들어오고요. 아, 요건 지금 콘센트 뽑아놨네. 네, 환풍기 작동합니다. 그리고 불 끄면, 네, 환풍기는 여전히 켜져 있습니다. 지금 이게 맞네요. 그래서 요번에 좀 헷갈렸는데 다시 한번 차근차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요렇게 해서 지금 어쨌든 해결은 했는데 요거를 다시 보겠습니다. 일단 배선을 추가로 이제 넣어 가지고 당겨야 되는 거는 제가 이 영상 말고 다른 영상에 그 작업을 한 게 있거든요. 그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기존에 이제 노란색 선이 두 개였고 빨간색 선이 하나라서 저는 당연히 빨간색 선을 여기 이제 초록색 점프선 있는 데다가 꽂으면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꽂고 나머지 노란색 두 개를 각각 컨트롤하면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그렇게 꼽았는데, 그렇게 했더니 환풍기가 개별 컨트롤이 되긴 했지만 얘를 껐을 때는 같이 꺼져 버렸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생각을 달리해서 저게 이제 전선 박스를 열어보니까 전혀 잘못된 게 없는 것 같아 가지고 요거의 이제 위치를 바꿨습니다. 그래서 얘는 이제 위에 거는 이제 여기 전등만 컨트롤 할 수 있게 이 빨간색과 노란색을 이렇게 반대로 뒤집었고요. 그리고 이 선이 여기 이제 점프선으로 연결돼서 얘랑 이제 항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전원이 이제 계속 공급이 되는 거죠. 그래서 환풍기는 이제 별도로 이렇게 전원이 계속 공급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네, 이제 이대로 이제 조립하면 될 것 같네요. 네, 이렇게 지금 별도로 이제 분리해서 완료됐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선 두 개가 있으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저처럼 이렇게 응용하셔 가지고 작업하시면 되고, 요거는 지금 살짝 비닐 테이프가 일어난 건데 요건 이제 벗겨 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끝부분 해가지고 보호 필름 테이프 이제 벗겨 주시면 되는 거고, 화장실 불 끄고 별도로 이제 환풍기로 요거를 이제 환풍 시킬 수 있으니까, 화장실은 제가 볼 때 이제 스위치 하나짜리보다는 이렇게 두 개로 분리해 놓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기존 화장실 스위치 이렇게 선이 두 개일 경우에는 이렇게 하시면 되고, 선이 만약에 없으실 경우에는 제가 추가로 선 작업한 거 영상 있으니까 그거 참고해서 작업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이어서 직부등 설치를 할 건데요. 이제 화장실에 보시면은 이렇게 직부등이 있는데 요거를 이제 교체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는 지금 너무 이제 하얘 가지고 이게 이제 6000K 짜리인데, 저는 원래 이제 4000K 짜리가 좋은데 지금 제가 갖고 있는 건 3000K 짜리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노란색인데요. 지금 하얀색보다는 화장실 쪽은 은근히 이제 노란색이나 아니면은 4000K 정도 되는 아이보리 색깔이 좋을 것 같은데, 요거 이제 바꿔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기 천장에 마무리하고 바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